우리 지난주 토요일 날 바나바와 바울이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하는 그런 사건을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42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들이 나갈새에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3절에 보게 되면은 정말 많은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그 가운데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회당 안에 있는 그 이방인들도 두 사람을 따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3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43절에 보게 되면은요, 회당 안에 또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 개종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많이 따랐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바나바 바울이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을 이제 방문하면서 먼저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회당을 먼저 그 전도지로 삼아서 그 두 사람이 먼저 방문했다고 하는 그 이유를 또 지난 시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은, 회당이라고 하는 곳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또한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유대교로 개종한 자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헬라말에 능통을 했기 때문에 또한 이방인들과의 많은 접촉으로 인하여서 열린 마음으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게 되면은 정말 좋은 어떤 분 사람들보다도 전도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 하는 생각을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시 보자면은요, 또한 이 회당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새겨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를 이제 움직여 나가실 때에 이렇게 어떤 역사가 하나를 끝나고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역사를 연속성 가운데서 인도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예표적으로 보여주시고 그것을 완성한 것이 바로 복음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것은 이스라엘 혈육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을 복만 주기를 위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복이 될지라라고 하는 약속을 이루고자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완성된 복음의 예표다. 그래서 이 회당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교회의 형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회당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유대 역사 가운데, 우리 인간 역사 가운데 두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회당이 어떻게 생겼는가 하는 것은 이 바벨론 포로 시대 때 그 두 왕국이 이스라엘 왕국과 또한 남유다 왕국이 이제 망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포로로 이제 바벨론에 끌려가고 다른 땅으로 끌려갔을 때에 그곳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사를 통해서 나아갔던 그들이 이제는 성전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분명히 했던 것은 뭐냐면 이제 토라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그러기 위해서 공회당을 세웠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른 세대에게 믿음을 전수하기 위해서 또한 공회당을 세웠습니다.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공회당에서 드리는 이 말씀 중심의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개신교가 드리는 이 예배의 형태와 그렇게 많이 다를 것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기도가 있고요. 그다음에 찬양이 있고요. 또한 이 말씀을 듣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벨론 포로와 디아스포라 이 시대 때에 성전을 가까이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것이죠. 그것이 사실은 계속해서 이어져서 이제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으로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교회의 예표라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놓으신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로 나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말씀이 육신이 된 예수님, 부활하신 그 주님, 그것이 성령이 이 말씀을 통해서 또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오는 이 예배 형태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회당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 해도 과언은 아닌 것이죠. 근데 오늘 이 회당에 보게 되면은요, 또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회당에 유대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있었다고요? 이방인인데 유대인으로 개종했던 사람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오늘 나중에 이 유대인들이 회당의 지도자들이 시기 질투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있는가 보게 되면은요, 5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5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경건한 귀부인들과 시내 유력자들, 그들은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 지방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었던 그 사람들 가운데에 좀 더 권세가 있고 또한 능력이 있었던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람들의 부인들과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박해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 외에 많은 유대교로 개종했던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같은 경우에는 기원전 6세기부터 벌써 로마의 종속이 되어 있었던 나라인데요. 그곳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참 많이 살았습니다. 거기에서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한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은 비록 소수민족이고 피지배국가 민들이었지만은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생각이 있고 선을 추구하고 뭔가 배웠던 엘리트들에게 있어서는 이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은 도덕적으로 많이 깨끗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그 십계명을 통해서 많은 율법을 지키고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주위에 있는 어떤 다른 이방인들보다도 종교보다도 더 깨끗하게 생활을 했고 도덕적인 아주 윤리적인 생활을 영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가운데서 뭔가 선한 것을 추구하고 도덕적인 것을 생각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흠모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개종하는 이방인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방인이라 할지라도요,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종교적인 빛이 있습니다. 도덕적인 어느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마음에 뜻을 심어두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이방인 사람들은 다른 그 여신들을 믿고 다른 신들을 믿으면서 어떤 제사를 통해서 도덕적으로 또한 성적으로 매우 매우 문란했던 그런 시기 속에서 그거를 바라보면서 즐겨하지 아니하고 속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대해서 경멸하고 멸시했던 이방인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유대교로 개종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이 박해 역사를 보게 되면은 이 초기 이제 300년 동안 많은 박해를 받았는데 나중에 콘스탄티노플이 국교화 시켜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그 복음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유들이 이제 설명을 해보게 되면은 성경에 대한 말씀을 굉장히 사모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의 문맹률이 낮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이렇게 쭉 읽다 보고 성경을 읽기 원하기 때문에 이 글자를 배우고 하다 보니까 이 중간 계층의 공직자들이 어쩔 수 없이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 거죠. 두 번째가 뭐냐면은 고위 관직에 있는 남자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전쟁터에 나가든지 멀리 지방에 나갔을 때에 그때 당시 이방의 여인들이 사실은 많이 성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주 성적으로 굉장히 순결한 누구를 택했습니까? 그리스도인 여인들을 택했다고 하는 거죠. 크리스찬 여인들을 택하게 되니까 그 낳은 자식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겁니다. 그와 비슷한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는요, 이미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누구 있었다? 이방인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 안에 있는 특별히 이방인이면서 유대교로 개종했던 그 사람들이 어떤 말씀을 듣느냐, 어떤 말씀을 듣느냐. 오늘 43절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베드로가 선포한 그 말씀, 그리고 바울이 설교한 그 말씀을 우리가 이미 들었지만 오늘 43절의 말씀을 들으면 그 내용에 대한 핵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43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하나님의 뭐 가운데 있으라고 하셨습니까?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 영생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통해서 받는 거다. 유대교는 행위를 강조할 수밖에 없었지 않았습니까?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 진정한 십계명을 지키는 의미를 그들은 깨닫지 못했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마음으로 모든 것을 100% 율법을 지킬 때 온전히 지키는 것인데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것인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믿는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된다라고 선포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공력으로, 나의 공로로, 나의 행위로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 너무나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우리에게는 신선한 감동으로 오지 않아요. 그래서 뭐 어떤 때는 막 은혜를 갖다 아주 값싼 은혜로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고행을 통해서, 금식을 통해서, 모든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그러나 그 안에서 지키지 못해서 옛 습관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갈등하고 번민하고 있는 이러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들에게 영생의 자유를 주셨을 때 눈이 확 뜨이지 않겠냐고요. 귀가 확 열리지 않겠냐고요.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하는 것 충분히 우리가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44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거의 온 시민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전체 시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모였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여러분, 인간인데 뭐가 생기겠어요? 시기와 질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성자라고 할지라도요, 정말 이기기 힘든 것은 시기와 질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사막에서 그렇게 수도를 닦는 그런 아주 성자가 있었는데, 사탄이 와서 여인으로 유혹을 해도 넘어가지도 않고, 물질로 유혹해도 넘어가지 않고, 다 넘어가지 않는데 딱 한마디에 넘어갔다고 그러죠. 마음이 그냥 무너져 버렸다고 그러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야, 네 동생이 알렉산드리아에서 대주교가 된 거 아니야? 한마디 하니까 그냥 마음이 확 이렇게 무너지더라는 겁니다. 시기 질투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하와가 하나님을 시기 질투했다라고 하는 건 조금 의미가 좀 그렇긴 하긴 하겠지만은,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하나님의 간섭이나 하나님의 개입을 받지 않고 내 스스로 판단하고 내 스스로 내 능력으로 내 미래를 개척하고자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뿐만이 아닙니다. 에덴의 동쪽으로 와서 거주했을 때에 맨 보여주는 아벨과 가인의 그 사건, 처음으로 살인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중심에 있었던 근원에 있었던 죄가 뭐였습니까? 시기와 질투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존재에 대해서 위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소수민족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자신들의 그 아주 도덕적인 행위를 통해서 유일신을 믿는 그러한 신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우쭐대고 우월성을 가지고 살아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른 가르침을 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정말 인기와 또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제 우리의 영향력이 사라질 것이 아니겠는가 두려워했을 때 시기와 질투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새로운 시대가 열렸을 때에 아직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가 누렸던 그 과거의 영광과 과거에 대해서 집착을 할 때에 시기 질투가 일어나게 될 수밖에 없고요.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하나 무너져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매일 하루하루는 늘 새로운 날이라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매일 주어지는 새로운 하루하루, 내가 더 우리의 삶의 영역과 지평을 넓혀가면서 편협한 사고와 생각이 아닌 더 많은 사람들을 품고 하나님의 은혜를 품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주시는 그 귀한 말씀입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막 반박하고 이제 비방을 하게 되는데 46절에 아주 귀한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합니다. 우리 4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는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그들이 거부를 했습니다. 오늘 회당을 먼저 찾았던 그 이유도 또 잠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면서 선택하셨기에 너에게 먼저 왔노라. 그러나 너희들이 거부하지 않았느냐. 그 거부한 것으로 인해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완전히 무효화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거부를 통해서 이제는 이 복음이 이방인으로 전해지는 하나님의 그 전환적인 역전적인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 이방인들을 선택하셨기에 또한 이 유대 사람들을 버렸다고 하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다시 이방인으로 갔던 이 복음이 어디로 돌아온다고요? 이제는 유대인들에게 다시 돌아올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과 10장 11절에 보게 되면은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복음을 거부했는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복음이 이제는 이방인으로 갔다가 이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열정과 그런 마음들을 보면서 다시 시기 질투해서 이 복음을 예수님을 믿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로마서 9장, 10장, 11장에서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역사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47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 사명을 바로 그대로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 시야의 폭을 넓혀서 우리가 우리의 민족뿐만이 아니라 협소한 민족주의로 우리 민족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향해서 온 세계와 민족과 열방을 향해서 품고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잘못하면 아주 협소한 민족주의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다 내일이 주일인데 무슨 주일이죠? 어머니 주일입니다. 제가 에베소서 우리 5번째 강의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 사랑이 너무 소중하고 고귀한데요. 너무 편협하다는 거죠. 내 애만 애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 전반에 걸쳐서 그것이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으로 그리고 단절과 분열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정말 내 자식만 자식이라 보니까 그냥 자손 대대로 그냥 떵떵거리며 먹게 살게 해주려고 막 그렇게 자산을 축적하시는 분도 많고요. 그 5월 27일 아마 토요일쯤에 우리 김도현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전해 주실 텐데 입양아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주장은 뭐냐면 어떻게 하든지 입양아를 해외로 수출하지 말자는 겁니다. 무슨 물건도 아닌데. 그리고 한국에 지금 가장 문제가 뭡니까? 출산율이 낮다는 거예요.
OECD 국가 가운데서 가장 낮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해외로 보낸다고 하는 거는 이건 이율배반적인 거 아니냐. 그리고 정말 적응을 하기가 힘들대요. 성공 케이스도 있긴 하지만 실패 케이스가 얼마나 많은지 그냥 가슴 아플 정도로. 아마 다른 이야기로 된 것 같은데요. 우리의 마음이 항상 더 넓게 이방을 향한 모든 민족과 열방, 나의 민족이요, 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더 폭넓은 이 시야와 이 마음과 우리 perspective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아주 멋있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방의 빛으로 부르신 우리 기쁜우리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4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방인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누가 작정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주실까, 누구를 말까 하는 것을 정했다고 하는 것처럼 사실은 우리에게 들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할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그냥 작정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사실은 모든 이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주권이라고 하는 것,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좀 달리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 삶에 있어서 99.9999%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고 우리에게 선물이고 우리로 하여금 믿도록 열심을 내시지만 저는 항상 늘 그런 생각이 듭니다. 0.000001% 정도는 그래도 우리의 반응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셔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조금이라고 하는 그 자유의지, 그냥 말을 갖다가 물을 먹이기 위해서 그냥 그 목을 갖다가 그냥 쑤셔가지고는 그 입을 그 시냇 물가로 그냥 집어넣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면 입만 열면 되는데, 입만 열면 되는데, 마음만 열면 되는데, 열지 못해서 구원 얻지 못하는 많은 수많은 불쌍한 인생들과 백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요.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다가가지만, 그러나 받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오늘 51절의 말씀처럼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발의 티끌을 이제 어쩔 수 없이 톡톡 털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우리에게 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래도 인내하면서 끊임없이 이 말씀을 전하고 이 말씀에 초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이 믿음의 선물로 인해서 구원받게 됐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면서 저는 그렇게 또 분명히 믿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 얻고 영생을 얻는다 뿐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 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복음에 정말 이 이방인들이 귀가 확 떨리는 것은 너희들은 결코 second class citizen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있어서. 뭐냐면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은요, 사실은 본래 유대인으로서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차별을 받아옵니다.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항상 회당에서도 second class citizen이에요. 1등 국민이 아닙니다. 항상 2등 국민이에요. 그러나 바울이 항상 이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요즘에 계속해서 에베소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공부하지 않습니까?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하나님 안에서는 다 하나다. 너희는 외인이 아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을 그런 기업이다 말씀하십니다. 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이나 자유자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뭐라고요? 다 하나라. 똑같다. 회당에서 차별받아왔던 그들이 구원의 영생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런 같은 동일한 하나님의 그 시민이라고 하는 것, 사랑 안에 있는 축복받은 시민이라고 하는 백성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들은 이 복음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은혜로 또 은혜로 온 이 모든 사람들은 정말 모든 이 세상의 클래스를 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한 형제 자매, 인종과 문화와 어떤 우리의 부요함과 배운 것, 우리의 배경, 우리의 문화, 모든 것들을 다 넘어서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된 하나님의 자녀라 라고 하는 정말 폭넓은 하나님께 주신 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방의 빛으로, 이방의 빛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의 빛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그 복음의 은혜를, 그 복음의 평등을, 이 복음의 선물을 비치는 이방의 빛으로 부르셨다고 하는 분명한 사실을 붙들고 그 복음에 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